그래. 그 쿠앤크로 산다 했지.
어, 프랭크 일단 하나 넣어야 돼.
쿠앤크 어딨지?
어? 제일 유명한 미스크림.
쩔미도 있네.
이거 하나. 이게 달달한 어, 떡볶이 맛도 있어.
그러게 맵나 저거?
처음 봐.
우리 매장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음, 이렇게 있네.
감사합니다.
이거지, 이거지.
냄비째 통째로.
믿고 먹을 수 있는 한 끼, 간편하고 근사한 한 끼를 책임지는 이마트 즉석조리입니다.
어, 별거 다 있다. 어묵, 아, 부대찌개랑 좋아요.
부대찌개랑 떡볶이 오십 그램, 육백육 점 그램.
그 싸먹는 그거 맞지? 명이나물.
응, 저리.
어, 맞네.
명이 됐고.
그게 제일 저렴한 이거 그래 이천이백 원.
이거, 이거, 이게 제일 저렴해. 어, 요거 하나 사지 뭐. 어? 근데 양이 조금, 어, 근데 우리 사람 많으니까
응, 괜찮을 것 같은데?
저거 넣어보자.
네.
이백 그램 하면 되지 않을까?
응.
너무 많은 거보단 이게, 이게 낫겠지? 이걸로 하자.
근데 적당한 크기 몇 개짜리가 맞을까?
얘가 일 킬로그램이고 얘가 팔백이거든?
어.
이게 작아 더. 오, 얘 호박고구마.
고구마? 아, 호구마가 맛있지.
밸런스. 호구마.
난 호구마파야.
그럼 호박고구마 할까?
그래.
나름 아- 좀 봐야 되고. 네, 가리비.
홍산물로 가자.
요거 하나하고 요거 하나하고 사가시면 돼.
아, 굴은 별로 안 좋아해서. 아, 어차피 한번 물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아, 뭔가, 어,
아, 그래 먼저? 예쁘게. 얘 다 넣어.
잘 넣을까?
우와. 한 반씩 넣을게.
음, 예쁘다.
팔팔도요?
응, 팔팔.
알았어. 솔직히 계피 맛 안 나도 되잖아. <laughs> 조금만 나, 나야 돼?
나야 돼.
그러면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세 개.
양 한번 봐봐. 어디 검색해가지고. 이게 양이 뒤, 이. 이거 뚜껑 안 뜨겁다. 여기도. 안에. 뚜껑 안 뜨거.
이거 어디다 하지?
이거 올리면 땄어?
이거를 줄여서 연기는 있네.
보네.
에이, 물질지.
짠.
짠. 찍었어?
아,
오케이.
아.
여기 있어.
아, 제가 안, 안, 안 나왔어요.
미안해, 못 줘.
어. 고기 먹고 와.
알아.
가리비는 어차피 내가 숯불 뭉쳐야 돼서.
그래 그래. 항정 있다. 항정 먹어라. 먹으니까 맛있네 확실히.
고기 먹을래.
어.
먹고 가야겠다.
맛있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까 정리할 때. 아니 그거 내가 그렇게나 빠뜨렸을 수가 없네.
아, 제로 진짜 깬다. 아.
우리 이니 이인용 김서니까 두 개씩 있어.
콩나물 들어갔나 봐.
가리비 치즈도 있어. 너무 맛있겠다. 포장해 두고 먹.
근데 여기 다 못 올릴 것 같은데?
고기 담그는 거.
야.
응, 차가워졌다.
이호일기. <laughs>
우리 이거 영상에 넣어주세요.
너무 귀엽다, 이거.
아이고 귀여워. 가벼워.
호, 호, 호박 몇 개 할 거야?
두 개.
에?
두 개. 두 개에서 나눠 먹고, 이거 호떡도 먹고.
이거 두 개밖에 안.
성질 좀 까다로운 할머니 하나 있는데. <laughs>
이거 가서 살아. 서울 가서 살아.
가자.
먹는 것 같아.
응.
됐지.
그래가지고 대형견하고 붙어도 절대 안 먹어.
맞아.
아, 진짜 먹을 사람이랑 난 두, 두 개 다 먹을래. 커피도 먹어가지고.
응.
밑엔.
형 껍데기를 안, 안 뜬 거 아니에요, 아직?
위에? 위에가 껍데기가
밑에, 밑, 아니,
밑에 밑에 종이.
어딨어? 그러니까 밑에야 뭐 나중에 떼면 되잖아.
밑에 껍데기. 아.
아, 그새 식었어. 다 빨리 먹어. 하나도 안 뜨거.
그니까. 실, 아니, 그러니까 실패함, 야, 뜨거?
안 뜨거, 안 뜨거, 괜찮아.
<laughs> 이게 낫겠다. <laughs> 두 개만.
어, 향 좋다.
감기 걸릴 때 약처럼 먹는다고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프랑스인들은.
맞아, 맞아. 하민이 너도 더 넣어라.
아니, 난 됐어. 나 과일 안 먹어. 이호, 왜 이렇게 말 안 듣지?
영상에도 별이 담겨. 별이, 별이 진짜 큰가 봐. 대박이다.
요즘 물통 쳐서 짜요?
어, 물통 튈 것 같아. 이거밖에 없더라고, 내가.
오늘 내,
큰 게 좋아.
아, 이거 겉바속 쩌는데. 묻었지.
입술, 입술, 입술에만. 얼굴에 안 넣어. 응. 음.
이거 존맛이냐?
어우, 뜨거워. 어우.
음.
개맛?
잠깐만, 이 뒤에 좀만 더 까자.
이거지?
음. 아, 맞다. 이거 보조 배터리 연결해야 되잖아.
난로가 이쪽에 있으면.
어, 핫팩 이제 뜨겁다. 핫팩 뜨거워.
연아 좋아?
아까 내가 봉다리가, 검은색깔 봉다리가. 난 차만 마셔야지.
와. 좋아?
아직은.
아이고.
완전 포근해, 이 정도면.
어, 그냥 아늑한 것 같아.
음.
일로 올래?
이건 나 뭔지 몰라.
먹어도 돼.
응, 빨리 먹고 먼저.
좋은 냄새.
진짜 냄새 너무 좋다. 오, 미안해.